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먹고 먹고 또 먹어도 배탈 걱정 없대요. 그게 뭘까요? 그건 바로바로 하나님 말씀이에요. 오늘도 말씀 듣기 위해 예배의 자리 모두 모였나요? 그럼 우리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이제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 예배송 찬양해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9월의 말씀을 찬양과 선율 위로 암송해 보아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다 같이 하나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나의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여라.
네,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것을 잊지 마세요. 네, 기억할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이제 여러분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될 거예요. 그 전에 꼭꼭 기억하고 따라야 할 것이 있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모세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들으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쫑긋쫑긋 귀를 기울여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생각해야 해요. 아빠, 엄마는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집에 있을 때에도, 길을 갈 때에도, 자기 전에도, 일어날 때에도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세요. 따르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말씀을 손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집 문기둥과 문에도 붙이세요. 매일매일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해요.
아하, 아하, 끄덕끄덕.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기로 약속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요.
믿음아, 말씀 읽어줄게. 잘 들어봐.
아빠, 엄마가 말씀을 읽어주세요. 두 귀를 쫑긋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아빠, 엄마가 말씀을 잘 보이는 곳에 붙여주셨어요. 믿음아, 엄마랑 말씀 암송하자. 말씀을 암송하며 매일 말씀을 기억해요. 둥근 해가 반짝 아침에 일어날 때도, 냠냠 맛있는 밥을 먹을 때도, 랄랄라 재미있는 놀이를 할 때도, 별들이 반짝 잠자기 전에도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참 좋아요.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어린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